네, 어, 삼투가 있고 확산이 있어요. 네. 요거 공부하는 이유는 화학적 삼투, 산화적 인산화 중에 화학적 삼투 공부하기 위해서 이걸 좀 알아야 되기 때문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. 교재는 칠십오 페이지 보시면 좀 이해가 될 것 같아요. 그림 삼 다시 십이 요 정도 보면 좀 이해가 될 것 같고, 자, 지금 제가 소금을, 소금물을 좀 이렇게 하나 그리려고 합니다. 여기 이렇게 소금물이 있어요. 그리고 소금물이 있고, 소금물이니까 당연히 소금이 있겠네. <laughs> 이렇게 있고, 그 다음 거기에 제가 중간에 막을 하나 이렇게 넣었어요. 이 막의 이름은 반투막입니다. 반투막. 반투막이라는 건 상황에 따라서는 소금을 이동시킬 수도 있고, 상황에 따라서는 소금은 이동하지 못하고 물만 이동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소금을 이동시키던지 물을 이동시키던지, 어디서 어디로? 일 번에서 이 번 혹은 이 번에서 일 번으로 소금이 움직이던지 물이 움직이던지 선택적으로 투과시키는 걸 반투막이라고 해요. 이 소금을 용질이라고 하고 물을 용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소금물을 용액이라고 하죠. 이렇게 얘기합니다. 지금 일 번과 이 번 중에 농도는 일 번이 높죠. 일 번이 높기 때문에 만약에 이 반투막이 현재 소금, 즉 용질의 이동만 허락한다라고 하면 농도가 같아지기 위해서 일 번에서 이 번으로 소금이 움직여요. 몇 개가 움직이냐면 하나가 움직이면 돼요. 여기에 이렇게 하나가 움직이면 똑같이 농도가 유지되겠죠. 처음에는 농도 경사가 생겼죠. 경사라는 건 농도의 어떤 그 차이가 생겼다는 거예요. 압력 경사란 말 있잖아요. 압력 경사. 압력 경사라는 건 압력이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혈액이 흘러가는 걸 압력 경사다, 이제 이렇게 표현 많이 하거든요. 그러니까 경사가 생겼다, 농도의 차이가 생겼다는 뜻이에요. 일 번과 이 번 사이에 압력 경사가 아니죠. 이건 농도 경사가 생긴 거죠. 소금의 농도 경사가 생겼잖아요. 그러므로 일 번에서 이 번으로 소금이 움직일 수 있어요. 현재 반투막은 소금의 이동을 지금 허락하고 있으니까. 그러면 얘가 이렇게 이동하면 이렇게 되면 더 이상 농도 경사가 안 생길 테니까, 그쵸? 요렇게 농도가 같아질 때까지 에너지가 들지 않는 현상이 생겨요. 그런 걸 뭐라 그러냐? 확산이라 그래요. 확산. 예. 자, 그런데 만약에 요 상황이 아니라 일 번은 소금이 다섯 개니까 짤 거고 이 번은 소금이 세 개니까 좀 싱겁겠죠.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무언가 이동해요. 용질이 움직이든 용매가 움직이든, 용질이 움직이는